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없었어요.
아.
아, 그렇게 잘 나가도 스트레스가 막 쌓여요?
아, 그렇죠. 아무래도 그 개그맨 직업 자체가 스트레스가 되게 많아요.
어, 어,
왜냐면 창조를 하는 거잖아요, 개그를.
어.
그래서 너무 힘들었었고, 그리고 남자들이라면 원래 다 어렸을 때부터 차를
아, 그렇죠.
네.
좋아하잖아요.
차 좋아하죠.
동호회가 있었어요. 자동차 동호회.
아,
그 동호회 이름이 노브레이크였어요.
아,
아.
그래서 노브레이크 엔터테인먼트가 나왔던 거고.
아.
그래서 그 자동차 동호회에서 뭐 활동하다가 이렇게 레이싱 경기를 구경 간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음.
어,
한번 봐보자 해서 레이싱 경기장에 같이 이렇게 구경을 하러 갔죠.
예, 예.
그 사운드 소리가 벌써 이제 저의 심장을
아, 부릉. 그래.
심장을 막 뛰게 하는 어.
뛰게 했었고, 그때 이제 1등, 2등이 막 이렇게 경주를 펼치면서 뭐 이렇게 몸싸움을 하는 거예요.
어,
어.
아,
그 1번 코너에서 이제 턴을 해야 되는데 1번, 2번, 2등 그 차가 배틀을 하면서 2등 차가 부딪히면서 전복이 되는 거예요.
예.
오.
날아가서.
어?
깜짝 놀라셨을 것 같은데.
아니, 저는 놀라지 않고 그 전복이 되는 거 보면서 저 차 안에 내가 들어가 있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안 놀랐어요? 그거 보는 것만으로? 에?
특이한 사람이네.
예, 아니 저 뒤집어진 차에 내가 들어가고 싶다. 너무 숨 막힌다.
어,
너무 다이나믹하다. 뭐 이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
어머, 어머.
그래요?
무서워서 안 하고 싶을 것 같은데 완전
어,
아니요.
반대였네요.
전복될 정도로 다이나믹하게 배틀할 정도면
어,
아.
얼마나 안에서 숨 막혔을 거예요.
아,
네.
그 선수한테 좀 미안한데 저는 그 전복되는 사고를 보고 레이싱을 해야 되겠다.
음. 도전의 시작인 거예요, 그때가.
예, 저는 그 사고가 저의 레이싱 도전 계기가 된 거예요.
어, 어,
그때가 몇 년도?
2007년도.
2007 년도.
어,
2007년도에. 그래서 2008년도부터 바로 이제 좀 이렇게 안 좋은 차를 구매를 해서
아.
어,
그 차로 바로 아마추어 레이싱에 뛰어들게 된 거죠.
어. 아, 아마추어 레이싱에 뛰어들기까지는 그렇지. 스폰서가 없으니까 프로가 아니니까 본인 돈이 다
예.
음.
드는 거네요.
그렇죠. 그 레이싱이라는 게 원래 뭐 그 가장 힘든 부분이 자본이에요.
네. 아.
어, 그렇지.
워낙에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가는 스포츠고, 왜냐면 연습 한번 할 때마다 타이어를 새 걸로 갈아줘야죠.
네, 네.
음,
유류비에 관리비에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거든요. 그때
아.
아,
당시 이제 제가 벌던 돈이 한 달에 140만 원, 한 달에.
어,
이 정도에서 이제 그때 당시 또 기획사가 있었어요.
한 달에.
예.
또 떼가고 그러면 또 받는 돈이 얼마 안 되니까 아끼고 아끼고 해서 아마추어 레이싱을 한 거예요.
아, 나는 그때 개콘에 나오는 개그맨들은 돈 많이 벌 줄 알았는데 그랬어요?
어. 음.
아, 신인 시절에는 그렇게 많이 못 벌죠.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음.
예.
그때 마침 또 이제 프로팀에서 연락이 왔었어요.
아, 그랬어요?
아.
예, 또 개그맨 한민관이 레이싱을 한다 하니까
어.
네네.
프로팀에서 연락이 왔는데, 아, 정중하게 제가 거절을 했죠.
음.
왜? 그 프로팀에 가는 영광일 텐데.
아, 왜? 제가 레이싱 실력이 있어서 연락이 온 게 아니라
아, 유명세 때문에.
홍보 차원에서.
아.
홍보 차원에서 유명세 때문에 연락을 주신 거기 때문에 저는 그게 이제 탐탁지가 않은 거예요.
아, 아,
어.
내가 어느 정도 실력이 있었다면 아이 감사합니다 하고 갔겠는데,
어, 어, 예,
음.
아직은 뭔가를 보여주지도 못했는데 프로팀에 가서 탄다는 거는 저도 탐탁지 않고, 가장 중요한 건 바깥에서 뭐 다른 레이싱을 하시는 관계자분들이 탐탁지 않아 할 거라는 그런 눈빛이 있었기 때문에, 예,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때 프로팀에서 연락이 왔을 때 갔었어야 돼요.
어, 예, 어, 아, 어, 예.
갔었으면은 좀 더 빨리 레이싱에 더 완벽하게 이제 배우면서 할 수
<laughs> 아, 아,
네.
있었는데 그 이상한 그 자존심 그런 것 때문에, 예.
아, 아, 아.
아, 돌아보면 그때 갔었어야 됐다.
갔었어야, 괜한 쓸데없는 자존심 때문에 안 갔던 거죠.
<laughs>
그때 갔었어야 됩니다.
네.